안녕하십니까. 성북구 사는 방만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릴 적부터 사진으로 표현하며 자신의 생각과 영혼을 노래하는 작품 활동을 하고 싶었습니다. 고등학교 사진반 활동을 참 재밌게 했었고 대학을 사진학과로 진학하기를 소원했으나 어머님의 결사적인 반대로 포기했다가 건축학과로 진학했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길이 아니었기에 중도 포기하고 독학으로 사진가의 길을 가기로 결심했었습니다. 군대 사진병으로 복무한 후 일본 동경 포토그래피 칼리지에서 사진 공부하며 일본 여행, 백두산 가는 길 등 사진 이야기 시리즈를 많이 엮어보았습니다. 한국에 돌아와서 백두산 가는 길이라는 사진전을 서울, 부산 순회전, 그 다음에 흑백 fine art black and white 서울, 부산 순회전 작품 활동을 하다가 사진관, 사진기자, 커머셜 스튜디오, 그러다가 서울에 와서 티비스타 사진기자 등을 경험하고 현실과 자신의 이상이 접목되는 게 불가능함을 깨닫고 먼 훗날을 기약하며 몸수련, 몸관리에 최선을 다하기 위하여 택견 수련관을 운영하며 국선도, 뮤직복싱 등을 수련하며 연구해왔습니다. 그러면서 사회체육학과를 진학 졸업하고 사회복지학과도 진학 졸업하고 지금은 청운대 대학원 방송영상학과를 방송영화영상학과를 재학 중입니다. 방송영화영상학과 대학원 재학 중이면 영화도 만들고 프로듀스도 하고 그럴 줄 아시겠지만 사실은 그 분야에 업으로 종사해온 게 아니라서 부끄러울 따름입니다. 이에 이번에 기단체에서 진행하는 교육 프로그램에 수업받기를 지원하오니 꼭 참가할 수 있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